네, 안녕하세요. 닥터이십오의 전문의들입니다.
응급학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아니, 방금도 또 리뷰해보자고 이렇게 봤는데 못 봐주겠던데요.
아, 저는 뭐
아.
못 봐주겠다는 뭐 이 사람 큰일 날 사람.
<laughs> 아니, 어, 의학 드라마.
아니 뭐 슬의생뿐만 아니라 모든 한국 어, 의학 저는 뭐 해외도 다 잘 안 보거든요.
이전에 본 적 없어요? 딴 거? 막
저는 굿, 굿닥터 외국에서 리메이크한 거 봤어요.
어.
아.
나는 하얀 거탑 봐. 하얀 거탑.
아니 우리 학생 때는 그러니까 의사 되기 전에 뭐 학생 때 뭐 유명한 거 뭐 이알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의사 되기 전에 허준 봤는데. <laughs>
그 옛날에 뭐 많았잖아요. 막 우리나라도 뭐 유명한 거 많았는데.
뭐 있었어요?
음.
나는 그거 일본 리메이크한 하얀 거탑.
안
근데 김명민 나올 때.
하얀 같아도 있고. 아 맞아 맞아.
김명민 마지막에 간성 혼수 와가지고 막 수술하는 그 아, 너무 아니 그러니까 수술하는 착각 빠져가지고 이렇게 막 자기 죽기 전에 막 이렇게 그건 잘 모르겠어.
음. 간성호수 왔는데 수술했다고? 어. 아. 술을 많이 먹었구나. 잘 먹으랬어.
어.
하얀 같으면 약간 너무 이 스토리 구조가 뭐 의학에 맞춰져 있다기보다는 권력 구조 뭐
음. 음.
그치요.
암투 뭐 이런 거잖아요. 병원 내에서의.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너무 전문적이면 아 또 업무의 연장 같아가지고 보기 싫고 어 너무 또 비전문적이면 아 저게 뭐야 라는 생각이 보기 싫고 또 모든 한국 의학 드라마는 다 연애가 포함돼 있어.
음. 맞아요. <laughs> 음.
아 그래서 안 봐.
음.
슬의생 레지던트랑 연애한다면서요?
어.
아, 레지던트랑 어떻게 연애를 해?
아니 슬의생은 너무 다, 다 예뻐.
어. 어.
잘생기고 판타지야 그래서.
어, 교수가 되려면 보통 한 사십 대는 될 것 같은데 이십 대 중반? 이런 여자랑 어떻게 연애를 하나요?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음.
아.
그 주인공이 몇 살이에요 보통? 뭐 구십구 학번? 구십구 학번 아니에요? 구십구 학번?
그리고 사십 대 의사가 저렇게 잘생긴 의사가 없어요.
아, 형 자꾸 우리 얘기만 하니 우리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어 있, 있지.
<laughs> 아, 물론 있을 순 있지.
끼리는 모르겠다. 레지던트 인턴 뭐 이런 건 모르겠는데 음 교수와 레지던트라.
그래, 레지던트끼리는 뭐 많이 있으니까. 음. 그래요.
원래 자꾸 우리 병원에 한정하는 것 같아서 그런데 어,
학생도 그럴 수 있. 아, 서울에는 좀 다를 수 있겠죠. 젊은 분들도 교수 하시고. 우리 입장에선 판타지다.
아 완전 완벽한
<laughs>
어
판타지다.
되게 판타지를 막.
Emergency transfu.
정원아, 수술해야 돼. 빨리 와서 봐라.
있는데
어, 그리고 병원이 너무 잘 돌아가.
너무 부족함이 없는 병원이랄까?
음,
어.
어, 어, 안 되는 거 없이 모든 게 가능한 병원.
콜하면 다 돼. 전화하면 다 돼. 와, 우리는 전화하면 우리 지금 수술 못해요. 그러면 다른 데 전화해서 우리 다른 병원 수술 가능한가요? 이렇게. 방금도 잠깐 리뷰한다고 봐봤는데 뭐 소아외과 수술 바로 이렇게 된다고 막. 어, 트라, 아, 바람직한, 어, trauma triage 해가지고 바로 수술방 올라가는 바람직한
바람직하다. 음,
되게 교과서적인 내용이죠.
코스인데, 아, 교과서적이죠.
교과서적인데,
어.
초음파 이상하면 바로 해. surgical exploration 해야 된다. 이건 당연히 맞는 건데, 어,
음, 익스플로 바로 올라간 그건 진짜 난, 난 이때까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음, 지방에서는 본 적이 없어. 서울에서는 될라나? 서울에서 될까요?
잘 안 될 것 같아.
잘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 surgical exploration이 뭐냐면 이제 씨티 찍을 시간이 없기 때문에 씨티를 찍어가지고 출혈점 찾아가지고 수술방 들어가지 않고, 만약에 초음파에서 아, 출혈이 의심되면은 무조건 배를 열어가지고 출혈이 있나 없나 딱 보러 들어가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혈압이 안 좋은 unstable 환자들 중에서 뭐죠?
이게. 음, 음, 맞아요.
FAST 해서 가는 거지.
어. 이게 그, 어, 우리가 골든타임이라고 하는데 골든타임 한 시간 이내에 수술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procedure, 이제 그런 진행 과정인데 이렇게 하는 병원 없을걸요?
무조건 하는 건 아니고, 예.
어,
사실 그 뭐 의학적인 자문은 받아가지고 어떤 내용적인
뭐 영상, 어,
음,
거는 뭐 일단 뭐 교과서적으로 이상한 내용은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이제 어떤 그 환자를 보는 절차를 해야 되나?
어, 이상, 어.
그런 것들 아주 이상적이지 않나. 어, 그리고
아, 아주 이상적인,
저는 그거보다 그 과정이 너무 충격적이었어. 그거를 바로 수술해준다.
그 한 장면만 보고.
와, 어, 그 한 장면 너무 충격적이었어. 아니, 보면은 뭐 씨티 찍어주세요.
어,
씨티 찍어서 출혈이 있나요? 그러면은 이게 vital이 안 좋은데 intervention 먼저 하면 안 돼.
미안한데 수술방 어레인지 좀 부탁할게요.
아, 네.
이엠에
네.
미안한데 수술방 어레인지 좀 부탁할게요.
뭐 오알 어레인지 해달라는 것도 사실은 그죠?
네.
마취과에 얘기해가지고 어레인지 그것도 사실 어, 급하면 음, 해주는데 어, 없으면 해주죠.
그거는 각각 레지던트들이 하는 거고. 음, 미안한데라고 하면 레지던트도 없고 뭐 그러면은 해줄 수는 있는데 이게 또 자꾸 습관이 돼가지고 계속 시키면은 또 짜증 나겠죠.
해주는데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예요. 의사들은 드라마를 보면 이런 데 꽂혀가지고 아
음.
음, 옛날 경험이 또 떠오르잖아.
짜증 나는 거야.
어, 그죠.
어, 재미로 보고
어. 그냥 재미로 보면은 재밌죠.
재미나면.
하는지 정말.
드라마 너무 근데 보니까 잠깐 봤는데 이 막 어, 재밌네, 빠져드네.
음.
어,
음, 근데 이걸 자꾸 분석해서 보려고 하니까 이제 그죠.
음.
어.
이제 짜증이 나기 시작하는 거죠.
어. <laughs> 자꾸 내가 처한 현실과 비교하게 돼, 드라마를.
<laughs> 아, 아.
그래. 바꿔.
맞아요.
네?
그 산부인과 당, 그 뭐냐? 그 뭐라고 해야 돼?
교수님을 바꿔달라고요?
주치를 바꿔달라고 어떻게 해요?
그러고 그러고 보니까 이 병원에
한 명밖에 없는데 산부인과에서 <laughs> 출산을 담당하는
<laughs>
바꿔 바꿔주고 싶은데
의사가. 어.
이게 지방 병원 현실,
바꿔드릴 사람이 없다.
<laughs> 지방 의사의 현실입니다.
현실입니다. 맞아요.
아니, 출산을 담당하는 의사가 많이 없어요.
어. 뭐
이런
지방에는. 지방에서.
상과 의사가 뭐 이렇게 여러 명 있으면은 조치를
네.
사실 안 되는 걸
어 바꿔주세요 하면 이렇게 시도라도 해볼 수 있는데 뭐 한 명 있는 병원에 사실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병원 가는 수밖에 없으니까.
음.
대부분 다 나와서도 부인과를 많이 하지
음.
네.
산과는 뭐 워낙 소송이 많이 걸리니까
상관. 음.
교수님한테
다들 또 안 하려고 하죠. 그리고 또, 또 산과 의사 찾기도 힘들고.
그냥 자꾸 우리가 이렇게 현실적인 얘기를 생각을 하니까
음.
어.
드라마가 자꾸 이렇게 어, 안 봐지나 보다.
네. 그래서 예, 맞아요. 드라마 보면서 저 병원은 서울대 병원인가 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제가 설명도 여러 번 해드렸거든요.
눈 좀 떠보세요. 아저씨? 어디가 아파요? 이름이 뭐예요?
이제 제가 잠깐밖에 안 보긴 했지만 이 슬의생은 자문은 잘 받으셔가지고 그거는 잘 하고 계시는 것
음.
그 조정석이 쓰러진 사람 이렇게 그 기도 확보하는 거.
같아요. 예. 예. 예, 조정석 맥박.
어, 그런, 어, 어, 그런 거는
조 쓰러지다가 하는 건데.
예, 맥박 확인, 호흡 확인, 맥박 확인, 그리고
잘하고 있는.
어.
기도 확보 이런 건 잘 하시고.
음. 예전에 막 그, 어, 뭐 의료
존스 홉킨스 메이오 클리닉.
어,
어.
자문 같은 것도 안 구할 때는 막 대충 구할 때는 뭐 씨피알 치면 전기 충격 계속 주잖아.
어,
막 샥 주고 샥 주고 샥 주고.
어, 어.
아니잖아요. 이렇게 샥 한번
그죠. 네.
옛날에 이게 막 그 거기 닥터 스트레인지 영화에 나오잖아요.
해주고. 어.
에이씨 스토리인데 막 샥 치고.
어.
어, 자문을 안 받아.
아, 미국 영화도 그렇죠. 아, 미국 영화도 그렇죠.
어, 자문을 안 받아서 그런 거야.
어. 그래서 뭐 슬의생 리뷰는 다음에 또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보기엔 어, 판타지 드라마고
네. 네.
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저렇게 어,
열심히.
네, 재밌어요. 재밌긴 재밌어요. 아무 생각 없이 딱 보면 재밌고 분석해서 보면은 좀 그렇고 비판적이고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그 어떤 행위 자체가 아니고 그냥 병원 돌아가는 어떤 그런 플로우가 좀 비현실적이다.
네, 병원 돌아가실 때. 네. 네.
부럽다는 거죠, 어찌 보면.
<laughs> 그쵸.
어,
너무 이상적인 병원.
어.
네. 그리고 자문은 참 잘 받으신 것 같아요. 네. 여태까지 봤던 의학 드라마 중에서 제일 자문 잘 받으신 것 같아요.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상 닥터 이십오였습니다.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